생각하지 말고 바로 얘기해야 됩니다.
네.
지금부터 몬스타엑스 스피드 질문 시작합니다. 자, 셔누 팔뚝 대 복근 더 많이 하는 운동은?
복근.
오케이. 자, 민혁 음악 프로 진행 중 했던 가장 큰 실수.
말 버버버벅 됐다.
네. 자, 기현 학창 시절의 나의 애창곡.
랄랄라?
네. 자, 형원 내가 봐도 나 참 잘생겼다 싶을 때는?
새벽 4시.
자, 주원 요즘 내가 가장 많이 쓰는 말.
Yeah.
예. Yeah. I am. 목소리가 저음이라 불편할 때.
딱히 없습니다.
네. 자, 셔누 평생 음식을 하나만 먹을 수 있다면 뭐?
라면.
네. 자, 민혁 내 입담의 비결은 이것이다.
엄마.
네. 자, 기현 멤버들에게 가장 듣고 싶은 칭찬.
아, 너 노래 진짜 기가 막힌다.
네. 형원 디제잉 포즈 연습해봤다.
많이 했다.
네. 자, 주원 최근 나는 이것 때문에 눈물을 흘렸다.
영화.
자, I am 멤버 형들이 동생처럼 느껴질 때.
Everyday.
네, 자, 셔누 내가 가장 말이 많아지는 순간. 말 많아지는 순간.
지금요, 지금.
아, 13개 실패.
실패야?
아, 15개 맞춰야 되는데. 우리 봉춘 라디오 팔봉님께서 셔누 거짓말 돈가스 아니고 라고 해주셨어요. 일단 평생 음식을 하나만 먹을 수 있으면 라면을 먹겠다라고 했는데 팬분들은 아, 돈가스가 아니더냐.
예, 예. 예. 네네네. 아, 이게 제가 오기 전에 지금 유튜브로 하나 봤는데 80세인가?
예. 네. 아, 너튜브.
10세까지 예, 너튜브로 봤는데 안성탕면 하나만 드시고 네, 땡땡탕면만 하나 드시고 건강하게 사시는 분이 계시는 그 유튜브를 봐가지고
예. 아, 땡땡탕면. 예, 예. 예, 예.
아유,
아, 너튜브.
아, 너튜브.
아, 그리고 또 우리 민혁 씨가 이제 가요 프로그램 MC인데 아, 큰 실수는 버버버.
네. 네. 그렇죠. 버버벅이나 이제 뒤로 가다가 이제 그 인터뷰를 하잖아요.
네. 네, 인터뷰하죠, 인터뷰.
하는 사람들 이렇게 치기도 하고.
입덕 장벽이란 없는 두 팀을 모셔볼까요?
네, 아니 그리고 형원 씨는 디제잉, 예, 디제잉 이게 모션이 있잖아요.
네네. 네네.
한번 좀 보여주시죠.
그리고 일단 그 좀 연구를 했는데 또 이렇게 헤드셋을 다 끼는 것보다는 이렇게 한쪽을 살짝 약간 이런 하나 이런 느낌.
예. 야, 연구했어. 그치. <laughs> 하나 빼줘야 돼. 하나 빼주고.
이게 소리도 들으면서 나는 음악을 듣겠다.
그치.
이런 느낌.
반반하겠다.
좀 더 가면 약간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어, 맞아.
앞으로도
맞아. 앞으로.
진짜예, 진짜예.
아, 진짜요.
이런 것들을 사실 좀 더 자연스럽게 더 하고 싶지만 그래도 이게 라이브다 보니까 또 저는 이제 또 영상에 남으니까 그래도 좀 준비를 하고 가는 게 제가 마음이 편해가지고 사실 이제 뭐 독방이나 이런 데서 좀 이렇게 거울 보면서 연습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
네. 네. 그렇지. 네, 영상에 남죠. 아, 독방에서 많이 해. 아, 아니 IM은 목소리가 저음이라 불편할 때는 없다.
아니 사실 있는데 시간 때문에 없다고 얘기한 건데 그 멤버들이 잘 못 알아먹어요.
네. 잘했어.
아, 차 같은 데에서
목소리가 낮으니까.
네네.
아 근데 나는 IM은 개인적으로 약간 욕심이 좀 있어요. 왜냐면 약간 반프로 DJ.
아, 너무 좋죠.
아, IM도 되게 하고 싶어요.
딱일 것 같아. 딱.
네.
는 2015년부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진짜로. 기다리고 있었어.
아이고야.
네, 데뷔할 때부터 기다.
심야 시간대 라디오 부탁드린다까지 말씀드리며 저 이쯤에서 광고 듣고 올게요.
내게 그런 사람이 나일 순 없는지 내 곁에 있는 내 친구가 아니라
어이.
와.
언젠가 그가 너를.
까지 하겠습니다.